안녕하세요. 자산배분전략부 매크로팀 김효진입니다. 글로벌 외환시장 동향 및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글로벌 외환시장 특징 중 가장 두드러지는 것은 달러 약세입니다. 지난 오월 중순 백 포인트, 일월 평균 구십칠 점 사 포인트였던 달러 지수가 구십삼 포인트까지 하락하며 약세를 나타냈습니다. 저희 매크로팀은 지난 자료를 통해 재정수지와 경상수지를 활용해 적정 달러를 추정했습니다. 재정수지와 경상수지로 본 삼 분기 평균 달러는 팔십칠 점 사 포인트로 추정되며 최근 빠른 달러 약세에도 실제 달러 지수는 추정값에 비해서 육 점 사 퍼센트 높은 것으로 평가됩니다. 이는 추가 약세 압력이 남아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최근 신용평가사 피치가 미국의 신용등급 전망을 안정적에서 부정적으로 하향 조정하였지만 환율 영향은 제한적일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천십일 년 팔월 에스앤피가 미국의 신용등급을 강등했을 당시 주가는 급락했지만 달러 지수는 한 달가량 횡보한 이후에 유럽 재정위기가 더해지면서 오히려 강세를 나타낸 바 있습니다. 미국의 재정 상황이 악화되고는 있지만 유럽, 일본 등 재정 악화는 세계 공통적인 현상임을 감안할 때 신용등급 전망 조정으로 인한 환율 영향은 제한적일 것으로 판단합니다. 달러 약세에 비해 원화 강세는 제한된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난 오월 중순 이후에 달러 지수는 칠 점 삼 퍼센트 하락한 데 비해 달러원은 삼 점 사 퍼센트 하락에 그쳤습니다. 감소폭은 축소 중이지만 여전히 전년 대비 마이너스에 머물러 있는 수출 증가율, 칠을 소폭 하회하는 수준의 달러 위안 이외에도 해외 투자 확대로 인한 달러 수요가 원화 강세를 제한하고 있다는 판단입니다. 아울러 원화의 최근 특징 중 하나는 변동폭이 축소되었다라는 점입니다. 지난 사 주 동안 유로달러의 총 변동폭이 오 퍼센트 남짓인 데 비해 달러 위안과 달러원의 변동폭은 각각 일 퍼센트 초반으로 가장 좁은 범위에서 움직인 통화에 속합니다. 원화가 달러보다 위안화에 연동되어 움직이고 있는 만큼 위안화의 낮은 변동성은 원화의 변동성 역시 제한하는 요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제한된 강세, 어, 변동성 축소에는 한국의 해외 투자 확대가 영향을 미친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천 년에는 지디피 대비 오 퍼센트였던 포트폴리오, 즉 주식과 채권 등의 증권 투자가 규모가 이천십 년에는 삼십칠 퍼센트로 이천십구 년 연말 기준으로는 백삼십일 퍼센트로 급증하였습니다. 올해 상반기 국내 투자자의 해외 주식 거래 대금은 칠백구억 달러로 작년 상반기에 백팔십일억 달러에서 네 배가량 가까이 늘어났습니다. 미 연준과의 통화 스왑이 내년 삼월 말까지 연장되었지만 달러 확보 수요가 달러 예금 증가로 이어지고 있다는 점 역시 원화의 강세를 제한하고 있는 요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주가지수 상승 등으로 인한 평가액 증가를 감안할 필요는 있지만 해외 투자 확대로 인한 달러 수요가 그만큼 늘어났다라는 걸 의미하고요. 미국, 유럽 등 증시 호조가 원화 강세 압력을 상쇄하고 있는 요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희 매크로팀은 이천이십 년 연말 달러원을 천백팔십오 원으로, 내년 연말에는 천백오십 원으로 완만한 강세 기조를 이어갈 것을 전망합니다. 해외 투자 확대 및 미중 갈등 등이 원화 강세를 제한하고 있지만 향후 수출의 추가 회복, 위안 강세 압력 확대, 백신 개발 등이 나타날 경우 원화 강세가 본격화될 것을 전망합니다. 이상으로 글로벌 외환시장을 점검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